함께 보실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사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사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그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때에 그들이 유다 땅과 그 성읍들에서 다시 이 말을 쓰리니 곧 의로운 처소요 거룩한 산이여 여호와께서 네게 복주시기를 원하노라 할 것이며
유다와 그 모든 성읍의 농부와 양떼를 인도하는 자가 거기에 함께 살리니
이는 내가 그 피곤한 심령을 상쾌하게 하며 모든 연약한 심령을 만족하게 하였음이라 하시기로
내가 깨어 보니 내 잠이 닳았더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사람의 씨와 짐승의 씨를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뿌릴 날이 이르리니
깨어서 그들을 뿌리 뽑으며 무너뜨리며 전복하며 멸망시키며 괴롭게 하던 것과 같이 내가 깨어서 그들을 세우며 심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에 그들이 말하기를 다시는 아버지가 신 포도를 먹었으므로 아들들의 이가 시다 하지 아니하겠고
신 포도를 먹는 자마다 그의 이가 신 것 같이 누구나 자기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는 해를 낮에 빛으로 주셨고 달과 별들을 밤에 빛으로 정하였고 바다를 뒤흔들어 그 파도로 소리치게 하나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이 법도가 내 앞에서 폐할진대 이스라엘 자손도 내 앞에서 끊어져 영원히 나라가 되지 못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위에 있는 하늘을 측량할 수 있으며 밑에 있는 땅의 기초를 탐지할 수 있다면 내가 이스라엘 자손이 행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그들을 다 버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이 성은 하나넬 망대로부터 모퉁이 문에 이르기까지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측량줄이 곧게 가레번덕 밑에 이르고 고아로 돌아 시체와 재 모든 골짜기와 기드론 시내에 이르는 모든 고지 곧 동쪽 마문의 모퉁이에 이르기까지 여호와의 거룩한 곳이니라. 영원히 다시는 뽑거나 전복하지 못할 것이니라. 아멘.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한 기도, 우리 첫 번째 페이지에 있는 공통의 기도 제목을 오늘 함께 읽고 또 기도하겠습니다. 네, 함께 읽고 마지막에 아멘 하겠습니다. 다음 세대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여름 사역을 주님의 은혜로 준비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모든 사역이 안전하게 진행되게 하옵소서. 어떠한 사고나 위험으로부터도 지켜주시고 건강하게 모든 일정을 마칠 수 있게 하옵소서. 보내주신 강사 목사님에게 성령의 지혜와 능력을 부어주셔서 생명의 말씀을 힘있게 선포하여 집회마다 주님의 크신 은혜가 임하게 하옵소서. 찬양과 말씀, 기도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특별히 아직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한 자녀들이 마음 문을 열어주셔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거듭남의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가정과 학교, 직장에서 무너지고 깨어진 관계들이 회복되게 하시고 상처받은 마음들이 치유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초청교회 다음 세대에서 가정과 학교, 사회를 변화시키고 주도할 영적 리더가 세워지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는 금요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어제까지 살펴본 예레미야의 말씀을 통해서 북이스라엘을 에브라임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구원을 또 회복을 선포하셨는데, 오늘부터 볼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제 남유다의 구원에 대한 말씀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삼십일 장 우리 서두에서 목사님을 통해서 들은 바와 같이 이십칠 절부터는 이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모두의 구원과 회복에 대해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십삼 절 말씀을 먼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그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때에 그들이 유다 땅과 그 성읍들에서 다시 이 말을 쓰리니 곧 의로운 처소요 거룩한 산이여 여호와께서 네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 것이며. 아멘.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서 보면 사로잡힌 자가 돌아오게 할 때라는 것은 오늘 바벨론의 그 포로 칠십 년의 기간이 끝나고 돌아올 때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포로로 귀환해서 돌아올 때 그 유다 땅은 이제 그 성읍이 의로운 처소가 되고 거룩한 산이 되고 또 복을 주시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의로운 처소와 그리고 거룩한 산은 좁게 이야기하면 예루살렘의 회복을 의미하고, 그리고 또 넓은 의미에서 보자면 이 유다의 회복을 선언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유다가 이렇게 회복될 것을 계속해서 말하면서 이십사 절에서는 농부와 목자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농부와 목자가 의미하는 것은 이 유다 공동체가 이제 다양한 사람들이 어울려서 함께 살아갈 또 회복의 장소가 될 것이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십오 절에 보면 피곤한 심령, 또 연약한 심령이 회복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여기에서 이 심령은 사람으로 번역하면 어, 또 이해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연약하고 피곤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겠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이 남유다의 구원과 회복을 들은 예레미야는 이십육 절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깨어보니 내 잠이 달았더라. 아멘. 예레미야는 이 구원과 회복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듣고 깨어보니 기분이 좋고 그 잠이 달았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구원을 메시지를 선포했지만 또 심판의 메시지를 많이 선포하면서 그 역시도 그 마음 가운데 구원의 이 메시지를 기다리고 있었고 소망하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이십육 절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남유다의 회복뿐만 아니라 북이스라엘의 회복까지도 선포하시는 이십칠 절부터 말씀을 함께 살펴볼 텐데, 우리 먼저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사람의 씨와 짐승의 씨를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뿌릴 날이 이르리니 깨어서 그들을 뿌리 뽑으며 무너뜨리며 전복하며 멸망시키며 괴롭게 하던 것과 같이 내가 깨어서 그들을 세우며 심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그래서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씨를 뿌리는 자의 모습으로 비유가 그리고 묘사가 되고 있습니다.
이 씨를 뿌릴 때 사람의 씨 그리고 짐승의 씨라는 것은 바로 후손과 가축이 이제 번성하게 될 것이고 그로 인해서 회복될 것인데 이십팔 절 말씀에 보면 과거에는 뿌리 뽑고 무너뜨리고 전복하고 멸망시키며 괴롭게 하던 그 극심했던 심판이 이제는 하나님께서 세우며 심으리라 라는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완전한 회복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다시 말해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전체 회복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이 시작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로 기간에 있었던 자녀들에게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부모님께서 지은 죄로 인해서 자신들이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고 태어나자마자 포로민이 되었는데 그렇다면 이 자손들은 부모의 죄를 가지고 태어난 것인가 라는 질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신포도의 비유를 통해서 이십구 절과 삼십 절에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말씀은 에스겔 십팔 장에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삼십 절 말씀에 그 답변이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 삼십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신 포도를 먹는 자마다 그의 이가 신 것 같이 누구나 자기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리라. 아멘. 그래서 이 삼십 절 말씀을 보면 부모님의 죄 때문이 아니라 누구든지 신포도를 먹고, 먹고 이가 신 것은 자신의 죄악 때문이다. 그래서 이 부모가 지은 연대 책임이 아니라 각자의 죄에 대한 각자의 책임이 있다라는 것을 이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예레미야에서도 중요하고 또 구약과 신약에서 중요한 이 새 언약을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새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회복시키실 것인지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회복되고 구원하고자 하실 때 단순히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 그리고 성전이 재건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과 다시 한번 의롭고 거룩한 백성의 관계를 회복시키고자 하셨습니다. 그래서 새 언약을 맺으시는데 우리 삼십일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과 이 유다, 다시 말해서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집에 새 언약을 맺으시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우리 삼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십이 절 말씀을 제가 먼저 읽고 우리 성도님들께서 삼십삼 절 한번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네, 삼십이 절 말씀을 보면 어, 시내산 언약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었던 시내산 언약을 이야기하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남편이 되어서 그들과 함께 언약 관계를 맺었지만 그들은 그 언약을 지키지 않았고 결국 그 언약이 깨어졌다라고 하나님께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삼십삼 절의 말씀에서 우리가 읽은 것처럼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새로운 언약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삼 절에서 말씀하고자 하는 것은 이 시내산 언약은 이 두 돌판에 계명을 줌으로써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세우셨다면 이제 삼십삼 절에서는 그 언약과 말씀을 돌판이 아닌 마음판에 새겨서 그 말씀을 이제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마음판에 하나님의 법을 새긴다, 기록한다는 것이 의미하는 것은 마음의 할례를 의미하기도 하고 동시에 또 하나님의 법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내면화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을 알아야 한다라고 말하지 않아도 오늘 성경에 보면 작은 자나 큰 자나 삼십사 절에서 말한 것처럼 누구든지 이제 하나님을 알게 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동시에 무엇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죄 사함을 주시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가 이 새 언약에서 보아야 할 핵심은 과거의 이 시내산 언약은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겠다라는 조건성이 담겨 있었는데 이제는 이 새 언약이 무조건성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무조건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삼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여기에서 주목해야 될 표현은 바로 내가, 내가, 내가라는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조건성을 폐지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권적인 역사로 이 조건성을 완성하시고 또 내가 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감으로써 너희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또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의 마음에 법을 새겨서 내가 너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겠다라는 것이 바로 이 새 언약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 새 언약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니 이제 하나님의 백성도 말씀에 순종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이 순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새 언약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증하시는 말씀을 우리 삼십오 절부터 사십 절까지 창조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삼십오 절 말씀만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는 해를 낮에 빛으로 주셨고 달과 별들을 밤에 빛으로 정하였고 바다를 뒤흔들어 그 파도로 소리치게 하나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아멘.
이 삼십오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 세계를 창조하시고 그래서 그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창조의 질서를 지금까지도 폐하지 않고 이루고 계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이 계속된 말씀을 보면 이 창조의 질서가 폐하여지지 않은 것처럼 너희를 향한 이 새 언약 또한 영원히 폐하지 않고 이루어 가시겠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새로운 창조를 이루어 가시겠다라는 이야기를 우리 사십 절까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창조 질서가 무너지지 않는 것처럼 영원한 백성으로 또 너희를 영원한 나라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실 것을 이루어, 이루어 가실 것을 약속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십 절 말씀에 마지막에 보시면 하반절에 여호와의 거룩한 곳이니라 라고 하면서 영원히 다시는 뽑거나 전복하지 못할 것이니라 라고 해서 이제 영원히 완성될 그 하나님의 나라, 새 예루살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아침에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이 후반부의 말씀을 통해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바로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에게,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심으로 궁극적으로 이루고자 하시는 것은 바로 이 새 언약이고 새 언약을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고 징계하면서 그들에게 원하셨던 것은 바로 그들이 그 잘못을 깨닫고 새 사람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포로로 넘겨주시면서 그들이 이제 다시 새 언약의 백성이 되어야 할 것을 기대하고 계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기대와 또 약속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 오시어서 구원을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그리스도의 피로 새 언약을 체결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안에 그리고 우리 속에 계시는 성령님을 통해서 이제 그 새 언약을 우리가 성취함을 받고 우리 또한 그 완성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새 언약을 맺으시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셨던 것처럼 우리 역시도 바로 하나님과의 이 깊은 관계의 회복에 우리가 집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를 구속하고 우리에게 자유를 뺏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이 주신 자유를 누리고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풍성함을 누리는 유일한 길임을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고, 원하시고 또 이 새 언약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늘도 주시는 교훈은 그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는 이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이고 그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마음판에 새긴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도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되고 또 그 말씀을 따라서 오늘도 하나님과 더욱 가깝게 친밀하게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창조와 구원 역사를 찬양하고 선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예레미야의 말씀을 통해서 남유다를 회복시키시고 또 북이스라엘과 모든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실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의 메시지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새 언약을 맺으시면서 이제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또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돌판이 아닌 마음판에 새김으로 이제 하나님께서 하시니 우리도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삶의 자리가 이 땅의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발자취가 되게 하셔서 오늘도 살아가는 그 삶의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과 더욱 가까이 지내며 하나님께 더욱 친밀하게 살아가며 그를 통하여 그 삶을 통하여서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삶의 자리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고 바라보는 은혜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할 때 말씀을 생각하면서 또 특별히 우리 하반기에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더욱 흘러넘치는 우리 초청교회와 우리 각 가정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다음 세대 여름 사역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특별히 이번 주일에 유치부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되는데 이 시간을 통해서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난 베드로처럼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캄보디아 단기 선교팀에게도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 증거하는 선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또 최근에 수해로 인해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의 이름 한번 찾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